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한스푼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양자 컴퓨팅 대장주 아이온큐에 대해 주린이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주식수가 급증하고 있는데 정말 괜찮은 걸까요? 니콜라 데마시 CEO의 인수합병 전략은 성공할까요? 그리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까요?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온큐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아이온큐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양자 컴퓨팅 회사입니다. 2015년에 설립되었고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나온 스핀오프 회사예요. 양자 컴퓨팅이 뭔지 어려우시죠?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가 쓰는 일반 컴퓨터보다 수만 배, 수십만 배 빠른 계산을 할 수 있는 미래의 컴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온큐의 기술은 trapped ion이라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온을 전자기장으로 가둬서 계산하는 방식이에요. 다른 회사들과 비교했을 때 정확도가 매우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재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 양자 컴퓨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제약회사와도 협업하고 있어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슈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바로 주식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에요. 주린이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 주식수가 늘어난다는 건 파이가 커지는 건데요. 같은 크기의 파이를 더 많은 조각으로 나누면 한 조각당 크기가 작아지죠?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2023년 1분기에 2억 주였던 발행 주식수가 지금은 약 3억 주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50%나 증가한 거예요. 특히 니콜라 데 마시 CEO가 2024년 취임한 후 단 1년 반 만에 5천만 주가 더 늘어났어요. 25%나 추가로 증가한 겁니다. 왜 이렇게 주식을 많이 발행했을까요? 바로 인수합병을 위해서입니다. 다른 회사를 사들일 때 현금 대신 자기 회사 주식을 주는 거예요. 다행히 주가 상승률이 주식수 증가율보다 빨라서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주식수는 50% 늘었지만 주가는 70% 올랐거든요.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럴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죠. 니콜라 데마시 CEO는 정말 공격적으로 인수합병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완료하거나 발표한 주요 인수는 총 7개 회사입니다. 가장 큰 건이 옥스포드 아이오닉스 인수인데요. 10억 7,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4천억 원 규모예요. 이 회사는 영국의 양자 컴퓨팅 스타트업으로 세계 기록을 보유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이 벡터 아토믹인데 2억 5천만 달러 규모로 양자 sensing 기술을 가진 회사예요. 정부 계약만 2억 달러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76명의 직원이 모두 아이온큐로 합류한다고 해요. 카펠라 스페이스는 우주 관련 양자 기술을, 라이트싱은 네트워킹 기술을, 아이디 퀀티크는 양자 보안 기술을 가져왔어요. 데마시 CEO의 전략은 명확해요. 양자 컴퓨팅뿐만 아니라 네트워킹, sensing, 우주 기술까지 모든 양자 기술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통합하겠다는 겁니다. 풀 스택 양자 기술 회사가 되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단순히 양자 컴퓨터만 파는 게 아니라 양자 인터넷, 양자 보안, 양자 센서까지 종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어요. 최근에 아이온큐가 발표한 기술적 성과들을 보면 정말 인상적이에요. 며칠 전에 발표한 게 가장 중요한데요. 양자 신호를 통신용 파장으로 변환하는데 세계 최초로 성공했다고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 양자 컴퓨터들은 각각 떨어져서 작동했는데 이제 기존의 광섬유 케이블을 통해 양자 컴퓨터들을 연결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양자 인터넷의 첫걸음인 거죠. 미국 공군연구소와 함께 이 기술을 개발했고 곧 두 대의 양자 컴퓨터를 표준 파장으로 연결하는 실험을 할 예정이라고 해요. 또한 미국 에너지부와 우주에서의 양자 기술 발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어요. 카펠라 스페이스 인수가 여기서 빛을 발하는 거죠. 우주에서 양자 통신과 보안 네트워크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벡터 아토믹 인수를 통해서는 양자 sensing 기술도 확보했어요. 지하수 탐지, 석유 매장량 측정, 국방용 탐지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자, 이제 가장 현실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과연 지금 주가가 적정한가요? 현재 아이온큐 주가는 72달러 정도이고 시가총액이 약 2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0조 원입니다. PS 비율, 즉 주가 매출 비율로 보면 현재 158배예요. 3년 평균이 80배인데 거의 2배나 높은 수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어요. 제가 계산해본 적정 주가는 84달러 정도인데요. 2027년 예상 매출 3억 1,300만 달러에 PS 비율 80배를 적용하고 현재 발행 주식수로 나눈 값이에요. 현재 주가가 72달러니까 적정가에 근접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더 올라가면 위험하고 더 떨어지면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매출 전망이 계획대로 나와야 한다는 점이에요. 만약 매출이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주가 조정이 더 클 수 있어요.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61달러 63센트로 현재가보다 17% 낮은 수준이에요. 그만큼 고평가 우려가 있다는 뜻이죠. 아이온큐의 매출 성장 전망을 보면 정말 인상적이에요. 2025년 예상 매출은 9,100만 달러로 전년 대비 112% 증가, 즉 2배 이상 뛸 거라고 해요. 2026년에는 1억 7,100만 달러로 87% 증가, 2027년에는 3억 1,300만 달러로 83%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어요. 연평균 성장률이 현재 100% 수준이고 2028년에도 56% 성장이 예상됩니다. 문제는 이런 고성장이 정말 가능할까 하는 점이에요. 양자 컴퓨팅은 아직 상용화 초기 단계거든요. 실제로 돈이 되는 애플리케이션이 많지 않아요. 주로 연구용이나 실험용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죠. 다만 최근 인수합병한 회사들이 이미 정부 계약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들의 매출이 합쳐지면 성장률은 어느 정도 달성 가능할 것 같아요. 특히 벡터 아토믹의 2억 달러 이상 정부 계약, 옥스퍼드 아이오닉스의 기술력 등이 매출 증가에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언제쯤 아이온큐가 흑자를 낼까 하는 점이에요. EPS, 즉 주당순이익 기준으로 보면 2030년 이후에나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전에 먼저 영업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돌아설 텐데 이건 2028년 말에서 2029년 초 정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아이온큐는 16억 8천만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서 당분간 운영에는 문제없어요. 이 돈으로 R&D 투자, 인프라 구축, 인수합병, 인재 영입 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초기 성장 단계 기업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돈을 벌기보다는 기술력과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단계인 거죠. 3년에서 4년 정도는 더 기다려야 본격적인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 투자의 긍정적 포인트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양자 컴퓨팅 분야의 선두주자라는 점입니다. Trapped ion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정확도를 자랑해요. 둘째, 전방위적 인수합병을 통해 full stack 양자 기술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어요. 컴퓨팅, networking, sensing, 우주 기술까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죠. 셋째, 정부 계약이 탄탄해요. 미국 국방부, 에너지부는 물론 영국, 독일 정부와도 계약을 맺고 있어서 매출이 안정적이에요. 넷째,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빅테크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시장 접근성이 좋아요. 반대로 리스크도 있어요. 첫째, 주식 희석 위험입니다. 계속 인수합병하면서 주식수가 늘어나고 있어서 기존 주주들의 지분이 줄어들 수 있어요. 둘째, valuation이 높아요. 현재 주가가 미래 기대치를 많이 반영하고 있어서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 조정이 클 수 있어요. 셋째, 양자 컴퓨팅 시장 자체가 아직 불확실해요. 상용화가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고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어요. 양자 컴퓨팅 경쟁사들과 비교해 볼게요. 주요 경쟁사로는 IBM, 구글, 리게티 컴퓨팅, 디웨이브 퀀텀 등이 있어요. IBM과 구글은 자체 기술 개발에 집중하는 반면 아이온큐는 인수합병을 통해 빠르게 기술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어요. 리게티나 디웨이브 같은 순수 양자 컴퓨팅 회사들과 비교하면 아이온큐는 컴퓨팅뿐만 아니라 networking, sensing까지 다 커버한다는 차별점이 있어요. 특히 최근 양자 인터넷 기술 돌파구를 마련한 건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다른 회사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간 것 같거든요. 다만 아직 실제 상용화 단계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고 누가 먼저 킬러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내느냐가 승부의 관건이 될 것 같아요. 현재로선 아이온큐가 가장 종합적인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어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봉 차트를 보면 5달러, 20달러, 50달러에서 강한 저항선을 돌파하며 올라왔어요. 이런 걸 관절이 생겼다고 표현하는데 한번 돌파한 저항선은 이후 지지선 역할을 해요. 현재 50달러 위에서 거래되고 있으니 이 선이 중요한 지지선이 될 것 같아요. 최근 72달러까지 올라갔는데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었어요.
벡터 아토믹 인수 발표와 양자 인터넷 기술 돌파구 뉴스 때문이었죠. 단기적으로는 과열 구간에 있어 보여요. RSI나 stochastic 같은 보조 지표들이 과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200일 이동평균선과의 괴리율도 많이 벌어진 상태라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 트렌드는 여전히 상승세이고 50달러 지지선만 유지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 첫째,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져야 해요. 보수적 투자자라면 지금은 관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valuation이 높고 변동성도 크거든요. 공격적 투자자라면 50달러에서 60달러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어요. 둘째, 투자 기간을 길게 가져가야 해요. 양자 컴퓨팅은 아직 초기 단계라 3년에서 5년 정도는 장기 투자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단타로는 너무 위험한 종목이에요. 셋째, 포트폴리오의 일부분만 투자하세요. 고성장 고위험 종목이니까 전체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 정도만 투자하시는 걸 권해요. 넷째, 뉴스와 실적을 꾸준히 체크하세요. 인수합병 소식, 기술 개발 현황, 분기 실적 등을 주의 깊게 봐야 해요. 기대치와 실제 성과의 차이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정리하자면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팅 분야의 유망한 회사지만 현재 valuation이 높고 변동성이 큰 종목입니다. 장기 투자 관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이온큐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양자 컴퓨팅이라는 미래 기술에 투자하는 건 분명 매력적이지만 리스크도 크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투자는 항상 본인 판단과 책임하에 하셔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유용한 미국 주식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